이 5월은 가정과 또 관계가 있는 그런 달입니다. 그래서 첫째 주에는 어린이 주일, 둘째 주에는 어버이 부모님 주일, 셋째 주에는 스승의 주일, 그리고 넷째 주에는 성령 강림을 통한 성령의 임재, 하나님의 아버지 되신 그 성령의 형제된 축복의 아름다운 이런 설교를 주로 다 합니다. 오늘은 이 스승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진정한 스승은 오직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이 가르치심이 진정한 스승의 가르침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모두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의 가르침에 의해서 살아갑니다. 근데 이 가르칠 때는 이 지시하죠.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지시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지시하는 곳으로 가서 마지막엔 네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 지시한 대로 간다고 해서 결과가 언제나 똑같지 않습니다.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직장 가고 좋은 삶을 산다 하는 것은 일반적인 원리긴 하지만 꼭 좋은 대학 나왔다고 좋은 직장 가는 것도 아니고 좋은 직장 갔다고 그 삶이 행복하다? 그것은 반드시 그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느냐? 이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그 환경이 좋은 상황 속에서 서로 눌러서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꼭 결과가 그 가는 과정의 결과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 사는 것입니다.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것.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 모두가 우리의 진정한 스승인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소유나 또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 아니라 내 삶 자체가 행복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유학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스승들은 남들보다 높아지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진정한 스승이 예수님은 세상을 이기는 법을 가르칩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에 성령을 받으면 아버지 집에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임하는 것이다. 또 요한복음 15장에서는 성령이 임하시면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그 열매는 반드시 성령을 통해서 우리 삶에 풍요한 가치를 이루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6장에서는 성령이 임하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알게 되는데 이 모든 삶에 대한 가치가, 영적 가치가 마귀와의 싸움인 것을 기억하고 내가 세상을 다 이겼으니 너희는 담대하라. 그러면 이 세상을 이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성령에 대해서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은 아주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뭐냐면 세상에 많은 스승이 있지만 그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스승이라고 말하지만 제자라고 받아들일 때 스승의 존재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제자가 선생님, 스승이라고 모셔드릴 때 스승이란 가치가 이루어지면 이건 쌍방에 관한 관계죠. 그런데 오늘 이 성령에 대한 가치를 가지고 보면 예수님이 이 땅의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 부름 가운데 오거나 오지 않는 사람들을 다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구원의 부름 가운데 오는 사람을 참제자, 아주 오지 않은 사람은 준비된 제자, 이렇게 말씀하시고 세상 사람들 모두가 다 내게로 오라 라고 선언하신 것이 예수님의 스승과 제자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 다 제자 삼으셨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스승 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스승 삼아서 그분의 가르침을 온전히 따르기만 하면 우리는 이 땅에서 누구도 경험할 수 없는 그 마지막 결말인 천국과 하늘의 복을 우리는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거기에는 높아지려고 하는, 상대방을 누르려고 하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더불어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이 마귀를 이기고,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그 예수님을 진정한 스승으로 모시게 되는 사람들이 되면 그 안에서는 서로 행복하고 또 더불어 사는 믿음의 삶을 통해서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풍요하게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 가르침이 무엇이냐? 세상을 이기는 것인데 그 세상이 이기는 비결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으니 너희도 예수님을 따라서 그분이 한 그대로 행하면 세상을 이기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말씀을 보겠습니다. 진정한 스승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어느 날인가요? 성령이 오시는 그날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라고 26절과 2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구할 수 있는 모든 통로가 다 이루어지는데 그 성령이 오시는 통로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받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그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완전한 스승이시고 삶의 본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들으시는 응답자가 되신다는 말씀을 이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4장 15절과 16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는 일만 스승이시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가르치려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진정 이 가르치려는 사람보다 아버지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는데 그 아버지가 되게 하는 분이 누구냐면 성령이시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의 아버지 품에 들어가면 우리는 양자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의 권세를 얻게 되는 것인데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스승과 제자의 삶이고 아버지와 자녀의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왜 그러냐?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복잡하게 많은 일의 논쟁과 법칙을 따졌습니다. 그때 누구의 가르침이 옳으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누가 어떻게 가르쳤느냐, 아볼로가 가르쳤느냐, 바울이 가르쳤느냐, 베드로가 가르쳤느냐, 그 가르침이 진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과정 속에서 사도 바울은 가르치는 스승이 아니라 본받을 수 있는 아버지와 같은 마음, 그 아버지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될 때 씨를 뿌린 자나 또는 물을 준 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그것을 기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에 대한 가치를 가질 때 그 가치에 더불어 있는 사람들이 스승이 아니라 아비가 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승은 지시하지만 아버지는 함께 가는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많은 학문이 없어도 자녀들과 함께 갈 때 그 자녀들 가운데 학문이 뛰어난 사람이 나오기도 하고 건강에 뛰어난 사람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세상에 부귀와 영화를 가진 사람이 나오기도 합니다. 아버지는 보잘것없어도 자녀들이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은 아버지는 지시하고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세상에 아버지가 그렇게 더불어 살아가는 아버지만 돼도 자녀들 가운데 이렇게 뛰어난 사람이 나오는데 더불어 살아가는 아버지가 사랑의 하나님이라면 그분의 가르침은 완전한 가르침이고 그분은 우리에게 완전한 스승이 되신다는 것을 예수님은 선언하고 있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스승의 주일에 제가 스승 교회학교 요새 이 코로나 19 때문에 교회학교가 상당히 어려움 많이 겪고 있죠. 어른 예배는 그래도 비대면 예배, 뭐 대면 예배 하면서 하지만 아이들은 교회 나오는 걸 부모들이 완전히 봉쇄시키고 있는 교회가 많기 때문에 이 비디오로 이렇게 그 비대면 영상으로 예배를 많이 합니다. 교단마다 교회마다 다 그렇게 하죠. 우리 교회 이제 교육자들에게 아이들 어린이 주일이라 아이들 다 선물을 가지고 집집마다 다 방문하게 했습니다. 방문했을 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죠. 근데 좋아하는데 가서 안아주지도 못하고 그리고 너무 가까이 하지도 못하는 그 안타까움이 때론 문고리에 걸어놓고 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여러분 이 코로나19 기간 동안에 여러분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책임지고 함께 더불어서 예수님을 통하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께로 더불어 가는 진정한 스승, 여러분 자녀들을 책임지고 있는 교회학교, 중고등학교 청년부 교사들에게 좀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사랑과 격려의 문자라도 이 위기에 이렇게 애쓰고 있는 것을 감사합니다라는 그런 사랑의 나눔을 좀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그들이 포기하려고 했을 때 그 작은 문자나 작은 사랑의 나눔의 하나 때문에 아, 나는 아직도 이것을 지켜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또다시 충성하는 교사, 또다시 충성하는 교역자, 또다시 충성하는 더불어 가는 사람의 위치에서 함께 가는 길을 가는데 어디까지 가는 것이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께까지 같이 가는 존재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스승의 이 주간에 여러분 자녀를 양육하는데 떨어져서 양육하지만 그 사람들에게 좀 고마움과 감사함을 이 더 만나지 못한 이 어려움 속에 있을 때 격려하고 위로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께로 더불어 가서 진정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가치를 누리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진정한 스승은 세상을 이기는 법을 알려주시는 예수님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33절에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는 길은 단적으로 말하면 두 가지 길입니다. 하나는 영적인 길이요, 하나는 이제 육적인 길입니다. 이 영적인, 둘 다 영적인 길인데 하나는 하나님께 이끌리는 길이고 하나는 마귀에게 이끌리는 길입니다. 이 영적인 길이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과 마귀에 대한 가치인데 사실 하나님의 길과 마귀의 길은 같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마귀는 싸움의 대상이 되지 않아요. 하나님은 마귀를 저주해서 묶어버린 것이지 하나님이 마귀와 싸움의 대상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마귀가 마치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처럼 우리가 삶을 살고 있느냐? 우리 인간이 하나님 형상을 가졌는데 마귀에게 유혹받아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같은 불순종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천사도 피조물입니다. 하나님 만드셨고 하나님과 같이 살려고 하는 것 때문에 빛을 상실시켜서 마귀가 되게 한 것이 타락한 천사들. 그런데 이 타락한 천사들이 하나님의 창조물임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그 대적해서 마치 하나님과 동등한 힘으로 싸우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는 느낌이 왜 그러냐? 우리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의 그 형상을 가진 이제 하나님께 가지 않고 마귀에게 유혹받아서 마귀에게 이 하나님의 형상을 빼앗기기 때문에 마귀가 마치 하나님과 동등된 싸움의 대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그거는 착각이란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하나님께 대항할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마귀와 하나님과 이렇게 동등되게 여겨지는 것이 사람 때문이라 그랬는데, 이 타락한 마귀와 동등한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있는 불순종이라는 겁니다. 마귀도 불순종하고 하나님께 대적하다가 그가 타락한 천사 마귀가 되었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다가 하나님께 이제 징계받는 죄인에 대해서 마귀에게 이끌리는 인생이 됐다는 것, 이것이 같은 색이라는 것. 같은 색. 이것을 깨뜨릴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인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을 통해서 깨뜨리는 방법밖에 없는 걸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마귀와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오직 이 부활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이 땅의 부활에 예수님의 영을 보내셨는데 그 영이 성령님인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가면 너에게 성령이 오실 것인데 그 성령이 오시면 너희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해 알게 할 것이고 세상을 이기는 담대함을 너에게 줄 것인데, 그 세상을 이기는 담대함 무엇인가요? 세상은 이 마귀가 지배하는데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가르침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담대하라 세상을 이겼노라, 이것은 내 자신을, 우리 자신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빛의 자녀가 된 자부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선악을 따먹은 것, 바벨탑을 쌓은 것, 율법을 어긴 것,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 이 모든 게 인류 역사 속에 이루어진 것 같지만 실제는 내가 한 겁니다. 내가. 내 안에서 선악을 알게 한 남의 시가를 따먹지 마라 그랬는데 따먹었죠. 또 이제 바벨탑을 쌓지 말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라 그랬는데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그랬죠. 율법을 주셔서 율법을 지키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겠다는데 율법을 어겼죠. 예수님을 보내셔서 믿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겠다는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죠. 이 누가 한 것이냐면 가르침에 순종하지 않은 불순종에 내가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믿음을 가지고 딱 따라가다가 어느 날 나와 관계된 것이 이성적으로 맞지 않으면 거부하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주장을 이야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마귀 역사고 진정한 스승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가르침에 순종을 이루지 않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좀 단순하게 신앙생활을 해온 사람이고 또 그렇게 살려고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순하다는 건 뭐예요? 믿어라 그럼 믿는 것이고 믿지 말라 그러면 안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일들이 있는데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는데, 우와, 병이 걸렸는데 큰 병이 걸렸어요. 뭐 금방 죽는데 암에 걸려서 6개월 만에 죽는데, 그러면요, 의사가 포기하면 믿음도 포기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 말이 무엇이냐면, 사람이 생각해서 의사가 고칠 수 있는 건 우리도 믿음을 갖고 있어요, 의사에게. 근데 의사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다는 강한 믿음은 의사가 가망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 믿음까지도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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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는데, 아, 목사님, 주의종 목사님 말씀하시니까, 능력이 말씀하시니까 다 이야기하는데 아멘 그런데 마지막 아, 이건 불가능해 그러면 자기 생각대로 가는 거, 그걸 깨트려 버려야 진정한 스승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대로 살아보자는 거죠. 예배 잘 드리자, 또 믿음대로 살아보자, 순종하고 살자. 어떤 분이 저한테, 우리 장로님들이 제일 많이 얘기했지만 많은 분들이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 저희들 지금 좋은 얘기 가지고 좋은 생각만 하세요. 목사님, 감독님은 얘기한 대로 다 되기 때문에 말을 좀 잘해주세요. 그렇게 얘기하는데 축복의 말을 하거나 그리고 병 고치는 말할 때 자기 생각과 안 맞으면 에이 안 돼요? 그럼 왜 축복의 말을 하라 그래요? 왜 치유의 말을 하라 그래요? 여러분, 축복의 말을 할 때, 치유의 말을 할 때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 축복의 말로 들려오면 아멘하면 역사는 우리의 완전하신 스승이시고 우리의 완전하신 치유자시고 우리의 완전하신 아버지이신 그분이 다 해결하시는 겁니다.
근데 기도는 해놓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는 것, 그것은 스승과 제자의 가르침이 아니라는 거죠. 스승은 이렇게 가르쳤는데 배우기 이렇게 하고 이쪽 길로 간다면 스승과 제자의 삶이 아니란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스승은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담대하게 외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치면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짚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할렐루야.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했으면 선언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 모두가 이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를 가지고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기를 이기는 믿음, 이게 최고의 믿음이고, 자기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집어넣어서 따라가는 사람이 스승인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나가는 완전한 제자가 되고, 그런 제자가 됐을 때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아도 주를 위하여, 먹어도 마셔도 굶어도 주를 위하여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의 삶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이 참된 예수님을 따른 제자의 삶이요, 그리고 이제 모든 삶 속에서 가장 완벽한 하나님의 권세와 축복을 누리는 믿음의 삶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주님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는 것이지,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면 주님은 영광 받으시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모든 만물을 다 신이라고 해도 진정한 신은 여호와 하나님이요, 모든 가르침이 다 옳다고 말해도 진정한 가르침은 예수님 안에서의 성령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우리의 아름다운 가르침을 주시는 성령의 영원한 스승 되신 그분께 이끌림 받아서 하늘과 땅의 권세와 복을 누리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